안녕하십니까, 강화도령화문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강화 화문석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화문석은 관리만 잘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조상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화문석 관리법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아시고 화문석을 오랫동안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화문석 청소 부분입니다. 먼저 화문석 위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청소기나 빗자루를 통해서 간단하게 먼저 화문석 위에 먼지를 제거해 주신 다음에요. 두 번째로 화문석이 말리는 기준을, 말리는 부분을 기준으로 화문석 결을 따라서 마른 헝겊으로 닦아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결을 닦아서 닦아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반대로 화문석이 말리는 부분이 아닌 반대 부분으로 닦아내 주시기 때문에 화문석 문양 부분이 손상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주의하셔서 꼭 화문석이 말리는 기준으로 결을 따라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결을 따라서 닦아주실 때 일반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마른 헝겊에 살짝 물을 적시셔서 닦으시는 방법과, 두 번째로는 귤을 이용하는 방법, 세 번째로는 식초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귤을, 귤 껍질을 우려낸 물을 분무기에 넣어서 화문석 위에 뿌리신 후 닦아주는 방법과, 그리고 뜨거운 물에 식초를 몇 방울 섞으신 다음에 걸레를 통해서 마른 헝겊을 살짝 적시신 다음에 닦아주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귤과 식초가 화문석을 만드는 주재료인 왕골의 색깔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변색 방지 역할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식초와 귤 껍질을 이용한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이 귤, 식초와 귤 껍질을 이용해서 모든 부분을 골고루 닦아주신 다음에 건조 과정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화문석 건조 과정입니다. 여름철에 화문석을 사용하시고 나서 장기간 보관하실 때에는 아, 화문석을 건조시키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화문석을 만드는 왕골이 습기를 흡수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완벽하게 건조하지 않는다면 장기간 보관한 상태에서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꼭 화문석을 그늘에 펼치셔서, 햇볕이 아닌 그늘에 펼치신 다음에 꼭 건조 과정을 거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 화문석 위에 신문지 또는 습자지를 펼쳐주는 과정입니다. 화문석 위에 신문지나 습자지를 펼치는 이유는 습자지나 아, 신문지가 화문석을 습도로 인한 피해로부터 방지하기 때문인데요. 습자지나 신문지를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화문석 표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신문지를 꼼꼼하게 화문석 위에 펼쳐주신 다음에 이렇게 정성껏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과정은 신문지께 잘 말려진 화문석을 보시는 바와 같은 비닐을 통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비닐을 이용하는 이유는 비닐을 포장하게 되면은 화문석 안이 진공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늘에 잘 말려진 완구를 습도로부터 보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관하실 때는 세워서 보관하기보다는 뒤틀림 방지를 위해서 뉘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화문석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화문석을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셔서 오랫동안 화문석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강화도령 화문석이었습니다.